안녕하세요. 박수영입니다. 네, 요즘 부자아빠 주식학교 힐링 강의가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죠. 여기다가 이 방송에 대한 질문과 요청들이 쇄도를 하고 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특별한 시간을 마련했습니다.
네, 코디에스에 대해서 진단하도록 하겠습니다. 매수 가격이 오천팔백육십 원이고요. 비중이 십 퍼센트. <clears throat> 자, 오천팔백육십 원이면 너무 높은 가격에서 매수하셨네요. 그죠? 고점대에서 일단 진입하셔서 약간, 어, 좀 부담스러운 추세를 지금 진행시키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어, 지금 보면 거의 다 내려오기는 했어요. 어, 일단 장기 이평선상의 <clears throat> 지지선대는 어느 정도 유지가 되고 있는 것 같은데 반등을 좀 기다려야 되는 입장이겠죠. 그래서, 어, 오천 원에서 오천삼사백 원대까지 일단 반등은 좀 기다려볼 필요는 있겠고요. 음, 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일단 추세를 이탈한 부분이기 때문에 이 조정 양상이 조금 더 이어질 수 있겠다, 이렇게 판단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좋은 위치는 아니에요. 그래서, 어, 일단 반등 시에 매도하는 전략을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은데, 워낙 이 갭이 크기 때문에, 어, 현재 시점에서는 어느 정도 반등이 나오더라도 그렇게 좀 뭐 효과가 있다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부분 같은 경우는 일단, 어, 비중을 좀 축소를 더 하시거나, 어, 그렇게 좀 보시면 좋겠고요. 추가 하락이 더 나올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추가 하락이 더 빠지게 되면, 어, 더 안 좋은 경험을 보-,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비중을 좀 축소해 놓고 그 다음에 추세를 다시 돌릴 때 다시 재접근하거나 이러한 전략으로 대응하시는 게 조금 유리할 것 같습니다. 지금은 좀 부정적으로 판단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됩니다.
네, 이번에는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찾아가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부자아빠 주식학교를 검색창에 치시고요. 검색을 누르시면은 부자아빠 주식학교가 뜨죠. 여기서 여러분들이 카페를 누르세요. 좌측편에 카페가 보일 겁니다. 이 카페를 누르시면 예, 부자아빠 주식학교, 이 위에 프리미엄 링크 걸린 데는 아니고요. 어, 어, 부자아빠 주식학교라고만